시어머니를 때리는 며느리. 1시간 전
이 할망구야, 이제 그만 고향의 시골집으로 내려가시라고.
시어머니를 윽박지릅니다.
몇 번을 말해야 이해하는 거야? 그만 버티고 자식들한테 시골집에 가서 살고 싶다고 말하라고. 병 안 들고 오래 살려면? 누구야? 이 중요한 시간에? 긴장하고 있어.
딸이 출장에서 돌아와 어머니를 뵈러 왔습니다.
출장은 잘 다녀오셨어요?
응, 옳게 잘 지냈지? 출장에서 방금 전에 왔는데 엄마 안부가 궁금해서 들렸어.
네, 어서 들어오세요.
엄마, 김서방은 오늘 회사에서 야근이라 늦게 퇴근한대요. 그래서 시간도 있고 오랜만에 엄마 얼굴 보고 싶어서 왔어요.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눈치를 주고
수영아, 엄마 시골집으로 가고 싶다.
네? 갑자기 왜요?
자식들에게 짐만 되는 것 같고 고향 친구들도 보고 싶기도 하고 건강 때문에라도 공기 좋은 시골에서 살고 싶구나.
어머님, 뭐 불편하신 거 있으시면 그냥 말씀해 주세요. 저는 어머님과 같이 지내는 게 너무 좋은데 어머님은 별로이신가 보다.
엄마, 올케가 이렇게 착하고 성심껏 잘 모시는데 왜 시골집 가시려고 해요? 답답하시면 제가 비용 내드릴 테니 올케와 며칠 좀 여행 다녀오세요. 시골에 가신다는 말씀 하시지 마시고요. 알았죠?
그러게 말이에요. 시골 생활은 아무래도 도시보다 불편한 게 많아요.
올케와 상의해서 여행 다녀오실 곳 예약해 놓을게요.
그때 회사에서 중요한 전화가 걸려오고
네, 부장님. 아내 잠시만요.
통화가 조금 길어질 것 같아 잠시 나가서 통화를 합니다.
나 잠시 통화 좀 하고 올게.
딸이 나가자 곧바로 본색을 드러내는 며느리.
시골집에 가고 싶다고 끝까지 강하게 주장했었어야지. 아까 딸한테 또 무슨 말 하려고 했어?
아니야, 나 아무 말도 안 하려 했어.
통화를 마치고 온 딸이 문 밖에서 듣게 되고
입 잘못 놀렸다가는 진짜 후회하게 될 줄 알아? 이 징글징글한 할망구야. 빨리 좀 가라고. 정말 꼴 보기 싫다고. 조금 있다가 딸 오면 다시 똑바로 얘기해, 알겠어? 알아먹었냐고? 대답을 해. 아, 짜증나게. 정말.
야, 멈춰!
오해하지 마세요. 어머님과 놀아드리는 거예요.
놀이라고? 엄마가 왜 갑자기 시골집 얘기를 하셨는지 이제 알겠다. 다 네가 시킨 짓이었구나. 그동안 엄마를 이렇게 괴롭히면서 내 앞에서는 착한 며느리인 척 연기를 했던 거야?
그래, 연기했다. 이 쓸데없는 할망구는 이제 집안일도 못 시켜 먹고 귀찮게 해. 밥이나 축내고 말이야. 감히 날 또 때려?
그래, 때렸다. 아버지 없이 엄마 혼자서 고생하시며 우리들 키워주셨고 시집, 장가 다 보내주셨어. 그렇게 평생을 고생하신 분을 이렇게 괴롭히다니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그러니까 그럼 당신이나 잘 모셔. 나는 더는 같이 못 사니까.
더 이상 너 같은 것한테 엄마 맡길 생각 없어. 그리고 노인 학대로 고소할 거니 콩밥 먹을 준비하고 있어?
내가 때렸다는 증거 있어? 증거도 없이 하는 말 믿어줄 것 같아?
그래, 어디 한번 경찰 조사 받아봐. 일단 엄마 모시고 병원 가서 진단서 받아올 거니 두고 보자고. 엄마, 죄송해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죠. 이제 걱정 마시고 저희 집으로 가요.
어머니를 지키기 위해 둘째 며느리를 때린 큰딸이 정당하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